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러운 샌드위치들이네. 이 녀석들아. 아이고, 이뻐라. 아, 범이 왜 이렇게 누, 얼굴이 밀렸어? 둥이야, 너 너무 귀여워. <laughs> 미니 깔렸어? 응. 응. 아니, 좀 짙게, 중순아. 그대로 있어. 아까 엄마가 너 만져줬는데 뭘 또 내려와. 어이구, 너 요새 애기 같아. 응? 애기는 안 돌보고 네가 애교 부리러 왔어? 중순아, 밤엔 춥지 않아? 저 안에 들어가 있지? 아직 그렇게 좁지도 않을 텐데 애기들이 많이 큰 게 아니라서. 아이고, 엄마한테 부비부비 할 거야? 아이고, 물티슈 갖고 올게. 몸 좀 닦자. 응? 잠깐만. <laughs> 다 같이 나와 있었어? 응? 다 같이 나와 있었어? 누가 그렇게 그릇 소리를 막 쨍그랑쨍그랑 내나 했네. 요것들이 위로 올라다녔구만. <laughs> 아이, 엄마 밥 사러 가야 되는데. <laughs> 아이고, 쉬야도 잘하고 있네. 아이고, 잘했네. <laughs> 에이, 귀여워. 에이, 귀여워. <laughs> 미니야, 숨었어? 미니 숨었어? 에이, 귀여워. <laughs> 엄마 밥 사갖고 올게. 인간 밥 좀 사갖고 와서 너네 밥 줄게. 너네 밥이래. 엄마 밥이지 뭐. 니넨 젖 먹어. 아들, 다 나와 있어? 안 추워? 엄마는? 엄마 여기 없어? 엄마 없네? 아니구나. 엄마 있니? 없구나. 엄마 산책 나갔어? 아유, 귀여워. 미치겠네. 아이, 세상에. 이렇게 셋만 있는 건 또 처음이네. 아이고, 귀여워라. 너 그렇게 쳐다보니까 사팔대기 같아, 야. 너 얼굴 진짜 커, 얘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<laughs> 아이고, 다 같이 뭉쳐있는 거 봐. 엄마 없을 때 엄, 나 보니까 조금 무서워? 응? 엄마 있을 땐 그렇게 막 와서 그러더니? 안 추워? 왜 나와서 있을까? 자는 거야? 자는 거야? 그래도 안에 들어가서 자는 게 좋지 않을까, 얘들아? 아이, 귀여워. 미쳐버려, 내가. 아이고, 종이야.
둥이야. 둥이 아직도 집사 조금 무서워해요? 둥이가 제일 조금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만질게. 아니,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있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래, 안쪽으로 들어가, 그러면. <laughs> 범이야. 범이는 되게 편안해하죠. 범이보다 미니는 더 편안해해요. 미니는 막 스스로 제 다리 밑으로 막 오고 그러니까. 아이고, 범이 이뻐라. 집사가 만져주니까 좋아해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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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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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 죽겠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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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둥이야, 넌 진짜 복실이랑 똑같다. 나 제일 무서워하는 것까지 똑같아. 요런 녀석이 나중에 되면 더 개냥이가 된다 이거지. <laughs> 알았어, 그만 만질게. 편히 있어. 아이고, 범이야. 아이고, 귀여워 죽겠네. 미니는 뭐 세상 모르고 자는구나. <laughs> 아이고, 아이, 복실이랑 똑같아 하는 집 봐. 경계심 가득해서 쳐다보는 거 봐. 아이고, 남새끼. 니네 엄마가 아마 내가 간식대를 살짝 놓쳤다고 간식 찾으러 나갔나 봐. 나가봤자 뭐가 있다고 나가는지. 한 시간 늦었는데, 그지? 제가 여섯 시간 이내로는 꼭 주려고 하거든요. 출근할 때 빼고는. 아까 열두 시에 주고 한 일곱 시간 반 지났다고 지금 무언가를 찾으러 간 것 같아요. <laughs> 아유, 복실이랑 똑같아, 저거 저거. 아유, 아유, 아유. 아유, 아유. 아이고, 미니야. 아이, 세상에 너무 귀엽다. 아이, 세상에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야, 사진도 찍어놔야겠다. 야, 이거는 엽서 사진이다, 얘들아.